안녕하세요, 유띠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할 것은 제가 드디어 포핀쿠킨이 왔어요. 이게 좀 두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드디어 왔어요. 에이, 좀 잘 안 열리네요. 이씨야. 이 물건이 제발 이렇게 파손만 안 되면 되는데. 이씨야. 이게 진짜. 아, 기대 많이 했어요. 아이씨. 죄송합니다. 제가 좀 성격이 급한 거라 성격이 급하면 이렇게 다급해진다. 우와! 우와! 이렇게 왔어요. 이렇게 왔는데 제가 한번 하나하나 다 해보드릴게요. 먼저 이건 케이크인데요. 제가 이렇게 이건 좀 우리 집이어서 이건 케이크예요. 우와. 이건 제 한 손이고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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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지금 먼저 케이크입니다. 그 다음 이건 도너츠입니다. 도너츠도 이렇게 한 손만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모코모코 화장실, 제 건 연두색이네요. 이것도 한 손만 해요. 근데 이게 더 좀 작군요. <coughs> 이건 아폴로 만들기인데요. 초콜릿이에요. 뜨거운 물에 이렇게 데우는 거고요. 그리고 제가 덤은 이따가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초코바나나, 이거 맛있어요. 제가 다 해봤거든요. 제일 맛있는 게 이거더라고요. 이건 거품 쉐이크인데요. 이건 거품 쉐이크. 이것도 다 했고요. 이건 마조마조 네루네루네 사과 맛이에요. 그리고 이것은 마조마조 네로네로네 이건 네로네로 사과 맛인가? 같아요. 이거 제가 진짜 맛있어서 이렇게 알갱이가, 제가 왜 소다 맛은 안 시켰냐면요, 맛이 좀 없어요, 알갱이가. 그리고 제가 덤 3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건 먼저 봉지 스시입니다. 이거 맛있어요. 그리고 여기 담배사탕. 이거 먹어볼 건데요. 이것도 담배사탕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? 이게 까는 게 여기 있어요.
제가 올 때부터 엄청 기분 설레서요 왔어요. 근데 더 클 줄 알았는데 좀 뭔가 배신당하는 느낌이네요. 이것은 이렇게 왔습니다. 왠지 분필 같지만 이건 콜라 맛이네요. 콜라 맛 맛있어요. 전체샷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전체샷이에요. 요거는 모양인데요. 제 건 연두색이 당첨됐어요. 이건 케이크죠? 이건 아폴로 만들기 초콜릿이에요. 이건 도넛 만들기예요. 이건 네루네루네. 이거는 이렇게 마조마조 네루, 모르겠어요. 이 표지가 좀 바뀐 것 같아요. 이것은 컵에 이렇게 설명서가 다 나와 있거든요. 초코바나나는 오늘 게스트가 옵니다. 오늘은. 그래서 할 건데요. 이건 봉지스시예요. 봉지스시. 맛있어요. 담배사탕. 이게 콜라 맛이에요. 이게 코코아 맛인가봐요. 코코아 맛 한번 까볼까요? 이것도 맛있게 생겼어요. 이렇게. 근데 이것도 좀 똑같은데 이게 색깔이 달라요. 색깔이. 이게 맛은 다 있긴 있는데 색깔이 다르네요. 색깔로 알 수 있나봐요. 제가 좀만 먹어볼게요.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아무 맛이 없어. 제 얼굴은 공개되지 않을 거예요. 아, 맛이 없어요. 맛이 왜 이렇게 맛이 없는지 모르겠지만 아, 진짜 맛없어. 이거 뭔 약 같아. 제가 일단 제가 오늘 먼저 만들어 볼 것은 모코모코 화장술입니다. 감사합니다. 빠빠이.